축복이 충만하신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새해 인사 다시 많이 해도 괜찮아요. 네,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축복합니다. 새해 또 건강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오늘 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열렸습니다. 아, 시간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또다시 우리에게 아, 삼백육십육 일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하박국의 예언처럼 사슴처럼 시간의 산등성이를 멋지게 뛰어넘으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시간의 산을 오르다가 힘들고 지칠 때는 우리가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외로울 때는 따뜻한 사랑의 말 한마디를 건네주는 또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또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느 의사가 한 말입니다. The closer, the better outcome. 더 가까이 있으면 더 가까이 있을수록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The closer, the better outcome. 아름다운 말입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말을 한 이 의사는 정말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한 생명을 향한 그의 간절한 마음과 고백을 이 문장에 담았던 것입니다. The closer, the better outcome. 이천이십 년에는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실 우리가 더 이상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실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에 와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너무너무나 가까이, 바로 우리 안에 또한 우리는 하나님 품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목사, 목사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성도님들, 그리고 성도님들끼리도 더 다가, 어, 가까이 다가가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 우리 한번 형제님 자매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네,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형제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형제님 사랑합니다 해야죠.
형제님 사랑합니다.
아, 아멘. <laughs> 우리 안영 씨 사랑합니다. 안영 씨 사랑합니다. 기분 나쁘죠? <laughs> 네, 교회에서는 씨라고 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얘는 남이야, 남. 우리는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러야 됩니다. 저라, 저를 목사님이라고 안 불러도 좋아요. 허승호 형제님 이렇게 불러줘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송구 영신예배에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사 절 마지막 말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새 승리 가운데 살 수 있는 놀라운 비밀 세 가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그리고 주님께서만 이 평화와 이 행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기를 또한 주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우리 모두는 위로와 용기와 격려가 피, 아, 용기, 아, 위로와 아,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응원하시면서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 새해를 시작하는 첫 예배지만 이미 이천이십 년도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 년 주님께서 승리하신 이 시간을, 이 날들을 삼백육십육 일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의 주인이신 주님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한 가지 말씀이 딱 남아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예수님의 유언설교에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말씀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라는 이 가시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평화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세상도 이기셨는데 그 사이에 이 세상은 우리를 힘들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힘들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힘들지 않게 살 수 있을까요? 제가 한 가지 진짜 알고 있는데 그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세상에서 힘들지 않게 사는 방법, 너무나 많은 우리가 정보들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인터넷 신문들, 유튜브, 페이스북, 저도 매일 하지만 인스타그램, 이, 아 뭐지? 인스, 인스타그램이야? 인스타그램이 이게 뭐죠? 인스타그램, 트위터, 이런 정말 좋은, 어, 정보도 많이 있지만 쓰레기 같은 정보들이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힘들게 하죠. 스스로 힘들게 합니다. 아마 이런 것들을 다 끊어버리면은, 그리고 한 달만 우리가 조용히 또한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산다면 세상이 다시 보이고 또한 아름답게 보일 것 같아요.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이런 정보들로부터 우리가 다 차단된다고 해서 이 세상이 우리를 또한 편안하게 놔둘까요? 다른 일들이 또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이상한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 파라다이스와 같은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하는데 에덴 동산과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바로 그 순간, 그 순간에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는데 기도도 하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또한 전도도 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가오는 그 환난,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 오면은 너무 좋은 일들 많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아름다운 가정인데도 불구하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또 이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가오는 그러한 파시브한 그러한 고난들도 있어요. 나는 원치 않는데 다가오는 고난, 다니엘이 많이 당했죠. 그러면 이러한 고난들, 세상에 주는 환난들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아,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한다면 내가 예수님 믿지 않으면 될까? 내가 교회에 나감으로써, 교회에 다님으로써 이렇게 교회 생활이 힘들다면 교회에 다니지 않으면 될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있는데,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역 때문에 내가 힘들다면 내가 이 사역을 다 내려놓고 하지 않으면은 내가 이 고난에서 떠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도 나름대로 행복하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주는 평화가 있어요. 세상에 주는 행복이 있습니다. 세상에 주는 안락함과 쾌락이 있습니다. 달콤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주는 평화의 속성, 무서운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멀리 멀리 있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 멀리 멀리 있게 하려고 사탄은 달콤한 먹거리들을 계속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놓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하나님보다 그 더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만드는 그것. 그것을 바울은 우상숭배라고 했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고 있는 것, 나 이건 놓지 못해야 하는 것. 그리고 시간이 흐른 후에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 사실조차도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것. 사실 그것이 더 큰 고난이라면 고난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크리스찬은 고난의 의미를 아는 사람입니다. 환난이 다가올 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바로 그 말씀대로 오늘, 발, 아, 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세워진 사람, 집사님, 스데반 집사님이었습니다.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하고 어, 전념하게 하고 이제 가난한 사람을 돕고 또한 어, 사도들을 돕기 위해서 세워진 일곱 명의 집사님들 가운데 스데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스테파누스, 면류관이라는 이 이름의 뜻을 가진 이분이 바로 오늘 말씀 보면은 그분이 고난을 당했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분의 고난은 죽음이었습니다. 이분은 첫 번째 순교자였습니다. 여러분들, 고난, 순교, 죽음, 이것들은 모든 사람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라고 해서 고난이 다가올 때 힘들지 않지 않습니다. 더 힘들 수도 있습니다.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죽음 누구나 두렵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성도 사람들은 너무너무나 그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오늘 말씀 보면 스데반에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졌다. 성도들이 흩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이 두려워서 흩어졌다는 것입니다. 더 순교하면 우리가 뭉친다, 피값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얘기하지만 죽음과 고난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약해지는 것은 누구나 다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흩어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민들레 씨앗이 바람을 타고 온 들에 퍼져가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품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그 성도들이 아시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 안에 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싹 틔우고 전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선교의 사건은 그렇게 일어났습니다. 본인들이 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스데반 집사님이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시는 그분의 순교를 통해서 바로 그런 일, 환난을 통해서 선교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 두렵습니다. 공포, 죽음은 공포스러운 겁니다. 환난과 죽음 앞에서 당당히 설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격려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그들은 유대인들만 구원 얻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 가운데는 키프로스 사람과 구레네 사람 몇이 있었다. 이방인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안디옥에 이르러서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말을 하여 주 예수를 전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기적입니다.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놀라운 것은 두려움을 피해온 그 사람들이 바로 그 원인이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또한 전하는 것이, 예수님 사역을 하는 것이 힘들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을 피해야 하는 것이 바로 그 고난에서 벗어나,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 착각입니다. 놀라운 것은 스데반 집사님의 그 죽음 때문에 두려워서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그 예수를 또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역설입니까? 오히려 그들은 그 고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입에, 입으로도 꺼내서는 안 됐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일을 해서는 안 됐습니다. 예수님을 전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에게만 전했는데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예수님이 전해지는 놀라운 기적이 바로 그 현장에서 그러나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인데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의사의 능력은 그의 손에서 나오죠. 사실 뭐 내과도 있지만 외과의 그 힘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처와 그 모든 나쁜 질병들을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이 누가는 바로 그러한 그 놀라운 하나님의 현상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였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주님의 손이, 예수님의 손이 함께하시니 누가는 마치 홍해바다를 갈랐던 그 하나님의 능력, 모세를 통해 나타났던 하나님의 능력, 이집트 사람들의 군사들로부터 구원하였을 때 모세가 고백한 그 말씀을 인용하듯이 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손은 하나님의 능력, 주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안디옥 교회에 있던 성도들에게 임하신 우리 주님은 부활하신 우리 주님입니다. 우리 주님은 하늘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The closer, the better outcome. 우리 주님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꺼내고 예수님 때문에 죽음의 공포 아래 있던 나약하지만 똑같이 죽음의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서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이지만 그들과 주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뇤베르크엘랑의 성도님들에게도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올 한 해 동안 우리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 지금도 유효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이름을 고백할 때, 오늘 우리가 우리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전도할 때, 찬양을 드릴 때 주님의 손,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이천이십 년 한 해도 하나님의 손, 우리 예수님의 손, 성령님의 손이 함께 하시는 한 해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때 우리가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힘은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니 이 안디옥 교회는 놀라운 일들을 이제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소문이 예루살렘까지 알려졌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안디옥 교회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본부교회에서 야단이 났습니다. 사도도 안 계시고 집사님도 안 계시고 교사도 없는 그 교회에서 어떻게 그렇게 놀라운 전도와 부흥이 있을 수 있는가? 바로 그러나 그 민들레 씨와 같이, 민들레와 같이 그곳으로 건너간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 그것을 놓치고 있었죠. 그리고 그곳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한 역사하시는지, 그것도 예루살렘이 아니고 이스라엘 땅이 아니고 유대 땅이 아니고 이방 땅에서 그 시리아 안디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너무 당황해서 한 사람을 파송하게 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바나바인 것입니다. 오늘 지도 있죠? 네. 아, 지금 여기 안디옥